제가 이제 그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제 우리 애들이 좀 나이가 먹다 보니까 병원에를 이제 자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찐빵이를 굉장히 제가 망설이다가 오늘 데리고 갔다 오니까 마음이 후련합니다. 그래서 에, 아까 자세한 얘기는 못 드렸지만은, 음, 그래서 그 설명을 제가 들었어요. 예, 이게 예, 무슨 약이냐면은 찐빵이, 예, 이걸 이제 주사를 맞았죠. 예, 데리고 와서 맞고 얘를, 예, 이걸 두 개를 먹이면은 이게 이제 그 진통제 에, 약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거하고 이것은 가루로 되어 있는, 음, 치아 및 구강에 개와 고양이가 포함된 거래요. 어, 구내염이라는 그 변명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진찰을 하고 또 주사 한번 맞고, 그래서 요거 먹이면은, 예, 완쾌가 된다라고 해가지고 우리 찐빵이를 이제 좀 이따가, 음, 캔에다가, 아, 이 가루를 주고, 이것은 주사기처럼 돼 있더라고요. 예, 시청자 여러분 또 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예, 이제 키로가 이제 사, 삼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이게 주사기가 아니라 이제 입에다가 저것을 이렇게 쭉 당기더라고. 이렇게 설명을 들었어요. 저기다가 이제, 어, 저것을, 어, 약을 이 조그만 것을 이제 제일 처음에는, 어, 삼 밀리리터, 아, 예를 들어서 삼 킬로그램면은 그래서 배 정도에서 첫날은 육 정도 먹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 먹이면 된다라고 하고, 그 다음 요것은 내가 이제 까봤는데, 음, 이것은, 에, 요렇게 됐어요. 요렇게 돼가지고 가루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설명을 들었어요. 그래서 이 숟갈로, 어, 하나 정도 해가지고, 어, 캔 잘 먹는 것이나 이렇게 섞어주면은 먹는다 하더라고요. 어, 이것은 이제 뭐, 어, 내가 매달 먹이는, 에, 진드기약, 어, 사상충약을, 에, 오늘 겸사겸사, 어, 우리 병원에 가서 장을 봐왔습니다. 아무튼, 어, 이렇게 우리 찐빵이가, 아, 이제는 이제 건강한 모습으로 또 어쩔 수 없습니다. 좀 격리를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병원에 갔다라는 말씀을, 갔다 왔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어, 올리게 됐습니다. 아, 아까는 막 난리를 피더라고요. 갈 때는 얘가 이제 이렇게 처음 이렇게 이제 그, 어, 이런 망에 들어간 것은 처음이잖아요. 이게 갔다 오는 동안에 얘가 이제, 음, 예, 긴장이 좀, 음, 이제는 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조용히 이렇게, 예, 예, 거기서 이제 소독도 얼굴도 이렇게 좀 닦아주고 그래서 에, 좀 음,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에, 잠깐 기다리세요. 그러면은 에, 우리 너 먼저 어, 내가 밥을 한번 줘볼게요. 약을 한번 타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안으로 들어가라, 들어가면은 우리 찐빵이 설빵이들이 낑낑낑 벌써 뭔 소리 내고 어, 그러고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엄마는 이렇게 이제 병원 갔다 와서 이제 풀어줬더만, 아, 저기 사빵이 오빵이는 지금 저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약에다 좀 타가지고 이렇게 이제, 예, 한번 이렇게, 예, 찐빵이한테 줘보겠습니다. 이제 배가 고프겠죠? 옳지, 먹으세요. 옳지, 약하고 탔어요 지금. 예? 가루하고. 어이구, 다행히. 자, 먹나 볼까요? 음, 먹네요. 음. 예, 할머니 너 이제는, 예, 이제는 어떻게든 이번에 이제 이 기회에, 예, 가다 놔야 될 것 같아요. 났을 때까지는 가다 놔야죠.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 그래서, 에, 나이가 이제 먹었다고 하지만은, 에, 어떻게 합니까? 어, 아픈 것을 발견했고 또, 어, 이렇게 검사를 다 해본 결과, 어, 이제 약을 먹으니까 낫겠죠. 좀 이따가 이제 제가 주사기 그걸로 해가지고, 어, 이 한 가지만 먹여도 된다라는데 두 가지를 먹이면 빨리 나은다 하더라고. 그래서, 에, 두 가지, 에, 약을 사와 봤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내일 줘도 되고, 어, 주사를 마쳤으니까 내일부터 주라고 하는데, 에, 오늘 주면 좋, 어, 좋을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원장님께서. 그래서 이렇게 타서, 어, 너무 잘 먹었잖아요. 일단은 약을 지금 먹었습니다. 음, 먹고 주사를 맞았으니까. 예, 그렇죠. 어, 그래요. 음. 그래서 저애가, 에, 입맛이 없는 게 아니라 그 구내염이라고 그게, 에, 뭘 먹다 보면 씹다 보면은 이, 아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이걸 먹으면은 치료가 된다라니까 우리 또 전빵이 설빵이가 짖으니까 얘가 고개를 그쪽으로 돌리고 야옹야옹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튼, 에, 이렇게 해서, 어, 전번에 얘가 그 사 점 팔 킬로그램까지, 어, 그렇게 나가, 나갔거든요. 근데 삼 점 사 킬로그램 확 줄어들어 버렸잖아요. 예, 그래서 아무튼, 어, 약을 먹어서 다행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에, 우리 호빵이 이제 검사 결과를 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에, 얘는 이제 아, 눈을 또 검사를 하고 또 확인을 해본과 해본 결과 전번에도 작년에도 이제 그 눈물이 좀 나가지고 한번 갔다 왔는데 괜찮았었는데, 에, 갑자기 이제 아, 이제 눈 부위가, 아, 나도 몰랐잖아요. 어제 그랬는지 그제 했는지 모르지만은 눈 부위가 이렇게 부어가지고 어, 부기가 안 빠져가지고 병원에 갔다 왔는데, 에, 결과는 어, 뭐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에, 목 위에 주사 두 방, 그리고 허벅지에 또 다른 주사라고 얘기하더라고. 내가 그 설명을 하고 영상을 찍으려니까 에, 영상은 에, 찍으면 안 된다라고 해서 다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에, 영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애들이 이제, 아, 나으면 되는 거죠. 나은 게 제일 중요한 게, 에, 또, 어, 나름대로는 그쪽에, 에, 베스트 병원에서, 어, 치료를 잘한다고 해가지고 그쪽으로 가봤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항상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 관심 속에 또 우리 호빵 가족들, 에, 열심히 또 이제 호빵이 아빠가 케어한다고 했는데, 에, 모르겠습니다. 아, 이쪽에 이렇게 이제, 에, 물하고, 어, 사료하고 이렇게, 에, 안에다가 이제 이렇게 놔둬봤습니다. 그래서, 예, 잘 먹네요. 예. 여기를 이제, 에, 또 내가 또 비가 안 맞게, 아, 오늘은 비가 안 온다라니까 조금, 음, 또 안 춥게 해줘야 되겠어요. 어, 아무튼 이렇게 오늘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나도, 어, 호빵이 막, 호빵이 아빠가 편안합니다.